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야호! 출발이다!
무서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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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무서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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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무서운데? 무서운데?
무서운데?
귀여워.
에그 박사의 동물 도감. 무서운데 귀여워.
인도네시아 편! 우와! 친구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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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이 망망대해 바다 가운데 저희가 있는데요. 여기 봐도 바다, 저기 봐도 바다, 위로 봐도 바다. 이곳에 저희가 왜 이렇게 둥둥 떠 있는 걸까요?
예, 여기서 만나게 될 친구는 바로 상어입니다.
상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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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시무시한 상어들이 굉장히 많은데 어떤 상어 말씀하시는 거예요?
저희가 만날 멸종위기 동물 친구는 바로 고래상어입니다.
어?
고래상어요?
고래상어?
상어?
고래상어? 상어? 고래?
고래상어?
아! 고래상어니까 상어인가 보다. 상어가 끝에 붙었잖아.
고래가 먼저니까 고래지.
아니야, 에그 박사. 고래상어잖아.
아니, 그래서 저희가 오늘 만날 생물이 정확하게 어떤 생물입니까?
밑에 내려가서 직접 만나시겠습니다. 출발!
출발이요?
누구냐 넌?
누구냐 넌?
누구냐 넌? 누구냐 넌?
무서운데 귀엽다.
귀여운데 무서워.
귀여운데 무섭다. 누구냐 넌?
상어야! 아니, 아니, 고래상어야, 어디 있니?
우와, 에그 박사. 저기 물고기 진짜 많다. 이게 도대체 몇 마리야?
우와, 물고기가 서서 다녀. 신기하네. 오, 이건 상어 똥인가?
똥? 나 해삼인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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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미안. 고래상어 찾으러. 아우, 아우, 몸이 움직여.
어, 친구들. 물살이 너무 세요. 어마어마해요. 살려주세요.
물고기도 더 내려간다.
어, 우리 고래상어 볼 수 있겠지?
불안해. 불안하다고. 아우, 아우, 어, 어. 저기 뭐가 헤엄치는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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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건 사사사 상어.
캬, 우리 집에 누가 온 거야? 우리 집에 왜 왔니? 왜 왔니? 왜 왔니?
상어 찾으러 왔단다, 왔단다, 왔단다.
상어 찾으러 왔단다 왔단다 왔단다. 아, 근데 저희가 실례한 것 같아요. 저희 이만 갈까요?
가긴 어딜 가? 근데 어떤 상어 만나러 왔는데?
저희는 고래상어 만나러 왔어요.
그랬군. 근데 우린 고래상어 아니야.
당신은 누구십니까?
나는 화이트팁리프샤크. 등 지느러미 끝에 하얀 무늬 보이지? 그게 우리 특징이지. 우리는 산호초나 바위 틈에 숨어 살지. 근데 고래상어는 우리보다 훨씬 커. 여기보다 더 깊은 곳으로 가야 해.
아하, 여기가 아니래, 에그 박사.
왠지 뭔가 느낌이 쎄하다 했어.
그럼 잘 가. 안녕. 행운을 빈다. 피스.
화이트 팁 리프 샤크야. 좋은 정보 고마워. 상어 상어! 고래가 아니라 상어! 아니 아니 진짜 많 진짜 많았어요. 진짜 많았는데 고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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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어가 아니라 그냥 상어였다는 사실.
어, 입안했어. 진짜? 저 키반했어요.
아, 웅 박사. 어. 우리의 미션은 그 상어, 그냥 상어도 아니고 그냥 고래도 아니 고래 상어를 보는 거였는데
그냥 상어를 봐버렸네. 내 생각에는 한 번 더 들어가는 게 맞는 것 같아.
한 번 더
어, 왜냐하면 우리 어린이 친구들한테 고래상어를 꼭 보여줘야 되거든.
좀 더 넓은 곳으로 가서 진짜 리얼 대박 고래 상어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자고.
친구들, 이제 진짜 고래상어를 보고 오겠습니다. 기대해주세요. 음, 고래상어 어디 있니?
나는 멀리 보태요. 저기 멀리.
응? 에그 박사, 저거 뭐지? 고래 아니야?
어, 저거 뭐야? 어, 저 큰데. 어, 가까이 가보자. 엄청 많은 물고기 떼잖아. 진짜 커. 이게 다 몇 마리야 세상에.
우와, 진짜 대단해.
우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안녕. 우리는 잭 피쉬라고 해. 한국에서는 전갱이라고 부르더라. 우리는 떼로 모여다녀서 큰 물고기처럼 보이기도 해. <laughs> 고래인 줄 알았지?
우와, 수백 마리, 아니 수만 마리는 될 것 같아.
전갱이 수만 마리와 헤엄치다니. 에그박사, 나 너무 신나!
옹 박사, 이럴 때가 아니야. 저기 봐, 저기!
에? 저건 고, 고래상어?
안녕, 난 고래상어. 세상에서 가장 커다란 물고기지.
고래상어야, 반가워. 우와, 정말 크구나.
음, 우리는 몸무게가 이천 킬로그램까지 나가. 몸 길이는 최대 십팔 미터, 약 아파트 칠 층 높이지. 우린 고래만큼 크지만 사실 상어야. <laughs>
우와, 고래상어 무늬 좀 봐. 회색 바탕에 하얀 점이 쪼르르 있는데 정말 멋져.
다른 상어들이랑 아가미가 똑같네. 너 진짜 상어 맞구나.
이제 잘 알겠지? 우린 한 번에 육천 리터의 물을 걸러낼 수 있어. 먹이와 함께 바닷물을 마시면 아가미를 통해 물만 내보내고 먹이만 쏙 먹지.
어, 고래상어 입 벌렸어. 근데 너 상어잖아. 설마 우리까지 먹으려는 건 아니겠지?
<laughs> 걱정 마, 해치지 않아. 우린 덩치가 커도 매우 온순한 성격이거든. 아주 아주 작은 플랑크톤이나 작은 물고기들을 많이 먹지. 이빨도 아주 작은 이빨들만 있다고.
너 진짜 많이 먹어야겠다. 근데 덩치에 비해 눈이 굉장히 귀엽네.
아이, 우린 눈꺼풀이 없어. 대신 눈 표면에 있는 작은 돌기들이 눈을 보호해주지. 고래상어 눈 진짜 신기하지? 아, 나는 물 위에 오래 있으면 피부가 아파. 햇빛에 약하거든. 난 이만 내려간다. 슝.
잘 지내.
잘 가, 고래상어야.
대박! 와, 저 엄청 고래상어가 우르르르르르르 엄청나요, 엄청나!
우와. 생각보다 너무 커서 놀랬어요.
와!
자, 친구들, 오늘 고래상어를 만나봤는데요. 정말 대단하고 멋진 친구들이었습니다. 근데 이 고래상어가 멸종위기래, 멸종위기, 에그 박사.
자, 사람들이요, 먹기 위해서 잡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그물에 걸려가지고 죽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친구는 곤충처럼 엄청 많이 새끼를 낳는 게 아니라 한 마리씩 낳다 보니까 늘어나지도 않아요. 그래서 계속 계속 사라지고 줄어들고 있다고 합니다.
어... 그리고 인간들이 이렇게 먹이를 주거든요. 먹이를 주는 것 때문에 배에 부딪혀가지고 많이 죽기도 한다고 합니다.
네. <gasps> 여러분들이 이렇게 아름답고 멋진 고래상어를 계속해서 보기 위해서는 우리가 고래상어뿐만 아니라 이렇게 자연 전체를 지켜주고 그다음에 가꾸고 하면은 더욱더 고래상어를 오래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은 이 고래상어를 오래오래 봤으면 좋겠어요.
아, 네, 맞아요.
그죠? 어.
자, 그럼 저희가 어디로 또 가나요?
어디 가나요?
어디 가나요?
어디 가나요? 어디 가요, 에그 박사?
궁금하나요?
네.
네!
궁금하나요?
네!
네!
그렇다면 다음 편에!
네?